유산균은 칼슘을 직접 만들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을 합성해 칼슘 흡수를 돕고 뼈 건강까지 지켜줍니다. 장 속 유익균과 미생물은 비오틴, 엽산, 비타민 K, 판토텐산, 니아신, 리보플래빈 같은 중요한 비타민을 직접 만들어냅니다. 이 작은 생명체들이 바로 우리 몸의 숨은 영양 공장이죠. 비오틴은 에너지 대사와 피부, 모발 건강에 도움을 주고 엽산은 DNA 합성과 적혈구 생성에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와 뼛속 칼슘 결합을 돕고 판토텐산과 니아신은 에너지 대사와 호르몬 생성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맥길대 연구에 따르면 특정 프로바이오틱스는 비타민 B12, 칼슘, 철, 아연 상태를 개선하는 효과를 보였고 이는 장 건강이 곧 뼈 건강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불규칙한 식습관, 스트레스, 항생제 사용은 장내 균형을 무너뜨려 유익균이 줄어들고 칼슘 흡수와 비타민 합성 기능까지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장을 위한 복합적인 접근입니다. 헬시라이크 타임 아이고와 타임 장과장은 48시간 발효 유산균과 식이섬유, 33곡물, 27종 과채, 9가지 한약재에 더해 뼈 건강을 위한 우슬, 당귀, 천문동, 초록 이퐁합, 보스웰리아까지 담은 메가복합 영양소입니다. 장은 두 번째 뇌이자 뼈의 든든한 파트너입니다. 오늘부터 타임 아이고와 타임 장과장으로 장과 뼈, 그리고 몸 전체의 균형을 지켜보세요.